롯데 인터넷 면세점에서 애견용품도 판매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펫용품을 소개해드릴 이환이라고 합니다. 요즘 강아지 집사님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롯데 인터넷 면세점에서 판매하는 제품들 중에 우리 견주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보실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몽슈슈의 아마추어 메쉬 스커트입니다. 몽슈슈는 반려동물 라이프스타일 디자인 브랜드인데요. 반려동물계의 나이키, 아디다스라고 불리는 그런 브랜드죠. 매일같이 산책이 필요한 우리 반려동물에게 스포티한 외출복도 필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그럼 본격적으로 제품 소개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지금 보여드리는 이 제품이 몽슈슈의 아마추어 메쉬 스커트인데요. 컬러를 보시면은 블루, 오렌지 구성으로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산책시키실 때 강아지 운동복으로 시원하고 멋스럽게 연출하기 너무 좋겠죠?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바람이 정말 잘 통하고요. 시원한 컬러감으로 여름옷 스타일링하기 딱 좋은 몽슈슈 아마추어 메쉬 스커트. 이 제품은요, 현재 롯데 인터넷 면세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짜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넉넉하게 입히시는 걸 좋아하시는 견주님들은 한 사이즈 up해서 선택하셔도 스타일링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또 박스티가 유행이잖아요. 몽슈슈 강아지 옷은 언제 봐도 참 고급스럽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어딜 가도 눈에 확 튀는 패셔니스타 강아지로 만들어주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제품은 지니펫의 더케어 관절건강 육십 그램인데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반려견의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우리 강아지들 막 소파에서 탁 뛰어내리는 거 보면 관절 걱정이 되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반려견에게 필요한 모든 영양소들을 짠! 한 알에 압축해서 담은 타블렛 형태의 제품으로 반려견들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소포장 색상은 초록색인데요. 색상만 봐도 건강해질 것 같지 않나요? 이 제품의 함유 성분 중 정관장 육 년근 홍삼 성분은 건강한 일상생활의 가장 기본이 되는 면역력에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글루코사민 황산염과 초록잎 홍합 분말, 그리고 상어 연골 추출물 분말 함유로 반려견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비가 와도 관절 시릴 일은 없겠는데요. 급여량은 오 킬로그램 미만 일일 일 정, 그리고 오 킬로그램 이상은 일일 이 정을 주시면 되는데요. 급여 방법은 타블렛 형태로 가루로 만들어 주시거나 한 알씩 주시면 됩니다. 체급별 급여량을 꼭 준수해 주세요. 물론 사람이 먹어도 될 정도로 안전하지만 반려견 외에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마리가 건강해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아, 쟤는 어떻게 저렇게 맛있게 먹을까요? <laughs> 이거 어디에 있다고요? 롯데 인터넷 면세점. 세 번째 제품으로는 지니펫의 홍삼 함유 소고기맛 저키 팔십 그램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강아지 간식으로 저키 많이들 주시잖아요. 이 제품은 일반 간식이 아니라 건강 간식이기 때문에 정관장 육 년근 홍삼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까다롭게 엄선된 신선한 원료와 최적의 레시피, 그리고 청정 호주산 소고기 함유로 일반 간식보다 더욱더 맛있는 간식이라고 합니다. 모든 연령대의 강아지들이 다 먹기 좋은 간식이라고 하는데요. 사이즈도 딱 좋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실수로 제가 먹지 않게 <laughs> 따로 보관해 놔야 될 것 같아요. 하루 급여량은 오 킬로그램 미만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오 킬로그램 이상은 여덟 개에서 열두 개이고요. 일일 권장량을 꼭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견종, 체중, 연령, 환경에 따라 급여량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직사광선을 피해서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개봉하고 나서는 밀봉 후에 냉장 보관해 주셔야 되고요. 개봉 후에는 가급적 빨리 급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요즘 강아지들 이제 아무거나 먹지 않아요. <laughs> 강아지들도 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 먹는다니까요. 똑똑해졌어. 근데 보세요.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하, 보는 내가 진짜 먹고 싶어진다니까. 마리 잘 먹는 거 보이시나요? 네가 나보다 좋은 건 더 많이 먹는다. 나도 하나만 줄래? 나도 요새 건강이 <laughs> 전 같지 않거든. 마지막 네 번째 제품은요. 짜란! 몽슈슈의 더 캔버스백입니다. 강아지들 산책시키다 보면 금방 지쳐서 이렇게 안아달라고 조르잖아요. 그럴 때 강아지를 여기 안에 넣어서 이동하시면 정말 편할 것 같지 않나요? 가방의 윗면이 왼쪽, 오른쪽 모두 지퍼로 오픈이 가능해서요. 어디로든 아가들이 고개를 뺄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고요. 또 고개를 빼기 쉽게 높이가 앞면보다 더 낮게 제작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 탈부착이 가능한 담요가 들어있어서 세탁 시에는 담요만 제거해서 세탁해주면 된다는 사실. 정말 편하겠죠? 이거 보세요. 침대에 들어 누운 듯한 이 편안한 모습.
바닥이 단단하고 또 푹신함을 더해줄 스펀지가 함께 들어있어서요. 가방이 처지는 현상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마리아, 좋지? 응? 스몰 사이즈는 최대 사 킬로그램, 라지 사이즈는 최대 칠 킬로그램까지 사용을 권장하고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상품은 스몰 사이즈입니다. 이 상품은 롯데 인터넷 면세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롯데 인터넷 면세점에서 애견용품을 파는 걸 몰랐던 분들이 정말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도 인사해야지. 안녕. 안녕. 지금 보신 상품이 궁금하시다면 하단 상품 정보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